일단은 이제 분담금은 계속 미납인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전에 뭐 분담금 깎아달라고도 했고, 이제 인도네시아 정부나 우리 정부나 이제 공동 개발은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는 기조를 갖고 있지만, 사실 지금 이제 인도네시아의 대통령이 프라보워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의지는 없는 것 같아요. 의지는 없고, 그리고 이제 뭐 인도네시아가 물론 여러 가지 자원을 많이 갖고 있는 나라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사우디아라비아나 유에이이 같이 부자 나라는 아니거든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뭐 라팔 전투기 사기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십오 이엑스, 미국이 만든 에프 십오 이엑스의 인도네시아 버전인 뭐 에프 십오 아이디도 산다고 그러고, 그래서 이게 당분간은 큰 양국의 지금 KF-십일 공동개발 관련돼서 진전은 별로 없을 것 같다. 어, 그리고 이제 동남아 수출에 뭐 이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도네시아 내부 사정에 의한 문제지, 이게 지금 개발 자체가 잘 안 되고 있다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향후 뭐 우리 KF-십일 해외 수출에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언론을 통해서 나왔지만은 약간 이제 혐의 없음 뭐 이런 무혐의로 지금 이제 가닥이 잡혀가고 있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분담금 문제 관련된 것도 어쩌면 이제 돌파구가 마련될 걸로 보여지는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이 인도네시아 대통령 자체가 이 프로그램에 크게 관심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기술 유출 이슈가 마무리된다고 해서 뭐 큰 진전이 있을 거라고는 이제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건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 항공기를 만드는 한국항공우주산업에서 이제 발표한 건데요. 우리 국산 항공기가 그동안 시험 비행, 지금도 사실 시험 비행을 여러 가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사고 비행 일만 시간을 달성했다. 그러니까 일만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시험 비행을 했는데 단 한 번도 사고가 나지 않았다라는 걸 이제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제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의 이런 항공기 개발사를 보면 시험 비행 과정에서 사고가 많이 나요. 왜냐면 이제 새로 만든 항공기들 같은 경우에는 비행 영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뭐 일에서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기록이다. 그만큼 우리가 국산 항공기 개발과 관련된 노하우가 세계 정상급 수준이라는 걸 말해주는 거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KF-이십일도 지금 시험 비행 기간 중에 단 한 번의 사건 사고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어, 우리의 항공기 개발 노하우가 어, 선진국보다도 오히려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기본적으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고, 어떻게 보면 지금 아주 일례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공군이 운용 중인 뭐 KF 십육, 에프 십오 케이가 보통 이제 사 세대 전투기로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에프 삼십오는 이제 스텔스 성능 가진 오 세대 전투기 분류를 하는데, 그 가운데에 있는 전투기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 항공전자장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 세대 정도 되는 능력을 갖고 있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전반적인 외형은 이제 에프 이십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어, 전문 용어로 하면 저피탐 성능을 이제 갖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레이더에 잡히긴 하지만 그 잡히는 반사 면적을 좀 최소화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오 세대 전투기만큼의 스텔스 성능을 갖고 있지 않고, 하지만 이제 오 세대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운용 유지 비용이라든가 여러 가지 관련 제반 비용들이 사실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보다는 비싸요. 그래서 이제 많은 나라들이 이제 고민하는 게 뭐 오 세대 전투기도 사고 싶지만 이제 경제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사 점 오 세대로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또 한 가지로는 이제 뭐 경쟁 기종으로 언급되는 뭐 프랑스 라팔, 이제 유로파이터 타이푼보다는 대당 가격이 지금 이제 블록 원, 공중전만 하는 블록 원 같은 경우에는 한 구백억, 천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 다목적으로 쓰는 블록 투 같은 경우에는 비싸면 천이백억, 천삼백억 정도 예상을 하는데, 그래도 한 천오백억 하는 유럽 전투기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또 한 가지로 이제 운용 유지 비용이나 이런 것들도 경쟁 기종인 유럽산 전투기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케이에프 이십일이 싸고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 세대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스텔스 성능이 핵심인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 전투기 같은 스텔스 성능을 갖고 있지 않아요. 생존성 측면에서는 사실 이제 오 세대 전투기가 케이에프 이십일보다는 훨씬 앞서 있고, 다만 이제 운용 유지 비용이라든가 그다음에 수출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는 그래도 에프 삼십오보다는 좀 우위에 있다. 왜냐하면 에프 삼십오는 미국의 정말 찐친 동맹국이 아니면 팔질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에프 삼십오를 보유하게 된 계기가, 아, 굳건한 이제 한미 동맹이라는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에프 삼십오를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었고, 반면에 이제 세계 여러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막 밀접하게 친한 나라가 아닌 나라들이 더 많죠. 그런 나라들은 대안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좀 이제 찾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죠. 기본적으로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혹은 이제 이천 년대에 전투기를 도입한 국가들은 슬슬 다음 전투기를 좀 고민해야 되는 시점이 왔습니다. 보통 이제 전투기 같은 경우에도 수명이 뭐 짧으면 삼십 년, 길면 사십 년 정도 쓰는데, 그런 나라들이 사실 많아요. 지금 유에이이도 그런 대표적인 나라 중에 하나인데, 유에이이가 이제 한 이천 년 초반에 미국으로부터 에프 십육 블록 육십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요 전투기를 대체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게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이에요. 근데 이제 유에이이는 왜 케이에프 이십일에 관심을 갖냐? 물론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도 있지만 최근 유에이이가 자국 방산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에이이도 잘 보면 자기네 나라에서 만든 여러 가지 이제 공대지 무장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구하는 것들이 어, 우리나라에서 만든 무기를 들여오는 전투기에 장착을 하고 싶다라는 게 강하고, 또 한 가지로는 이렇게 들여오면서 여러 가지 어, 항공기 제작 기술에 좀 노하우를 좀 전수받고 싶다, 이런 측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굉장히 관심 많이 갖고 있고, 다른 나라들도 상황이 비슷해요. 뭐 사우디도 그렇고 유에이이도 그렇고 이제 차세대 전투기를 이제 구매할 시점에 점점 다가오고 있고, 그래서 후보 기종 중에 하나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제가 이제 우크라이나전 드론 얘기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도 해외 시장을 어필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인공지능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K 온디바이스, 뭐 인공지능에 필요한 여러 가지 반도체도 만드는데 케이에프 이십일 만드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또 참여를 했고, 그 이제 인공지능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적용되면 어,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은 어, 케이에프 이십일 잘 보면 큰 이제 디스플레이가 하나 있는데, 그걸 조종사가 보고 조종사가 판단해서 예를 들어서 아, 지금 어떤 전투기를 요격해야겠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조종사가 판단하는데, 인공지능이 적용되면 이런 것들을 인공지능이 보고 예를 들어서 공격 우선순위를 정해준다던가 무장을 제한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경쟁 전투기들에 비해서 굉장히 첨단 전투기로 변화하는 거죠. 다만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을 이제 오 세대로 만드는 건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제 내부에 무장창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겉에 스텔스 재료도 이제 입혀야 되고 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고, 또한 그렇게 되면 이제 무게가 늘어나는 문제가 있어요. 그럼 엔진도 어떻게 보면 새로 바꿔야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이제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기 때문에 쉽지 않은 과정인데, 반면에 이제 지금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항공전자장비들, 핵심 항공전자장비들이 국산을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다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임무 컴퓨터도 성능을 높일 수 있고, 사실 지금 장착되어 있는 임무 컴퓨터도 거의 오 세대급 전투기에 사용되는 처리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인공지능이 더해진다 그러면 어, 경쟁 기종 대비 이런 항공전자장비에서 좀 우위를 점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로 이번 공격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대규모 드론 전쟁이 됐지만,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그동안 우크라이나가 드론을 이용한 공격들은 대부분 우크라이나에서 출발해서 어, 러시아에 있는 어, 비교적 우크라이나에 가까운 지역을 타격하는 데 좀 초점을 맞췄어요. 근데 이번에는 우크라이나 군 정보국이 한 뭐 일 년을 넘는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이 러시아 극동 지역, 특히 우리 한반도와 가까운 지역까지 이 드론을 컨테이너에 위장해서 어, 배치한 다음에 시점을 맞춰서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했다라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향후에 어, 미래전에 굉장히 영향을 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로는 이번 공격에 사용된 드론들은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학습을 통해서 어, 러시아의 네 곳의 공군기지에 있는 전략 폭격기들만 골라서 때렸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미래전에 주는, 특히 지금 이제 미래전 관련돼서 인공지능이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우리 현실에 한 걸음 다가왔다라고 좀 평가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번에 사용된 드론이 한 백십칠 대 정도 되는 걸로 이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 드론들이 그야말로 러시아의 가장 귀중한 군사자산인 전략폭격기 마흔한 대를 사실상 망가뜨렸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는 불타기도 했고 일부는 파괴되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 측 주장에 따르면은 러시아 측 피해 규모가 한 칠십억 달러에 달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계산해 보니까 우리 원화로 한 구조 칠천억 원에 달하는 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세요. 이게 대당 보통 이 전략폭격 같은 경우에는 뭐 수천억 정도 하는데 그야말로 몇백만 원 혹은 몇십만 원짜리 드론에 의해서 파괴가 된 거예요. 가성비로 치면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이 전략 폭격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폭격기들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전략 폭격기들은 핵무기를 운용하는 폭격기예요. 근데 이런 폭격기들이 이렇게 드론에 의해서 어 그것도 활주로상에서 아주 손쉽게 공격당했다라는 거는 향후에 이런 일들이 어쩌면 뭐 자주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예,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데, 특히 이번 같은 경우에는 어, 트럭의 이런 컨테이너 윗부분에 이 소형 드론을 숨겨놓고 러시아 깊숙한 곳까지 이게 배치를 했다는 게 굉장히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러시아의 외국의 출입경 관리가 굉장히 허술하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 항만이나 공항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런 컨테이너들이 들어오면 어, 들어오는 과정에서 엑스레이 검사라든가 여러 가지 검사들을 거칩니다. 근데 러시아는 그런 검사들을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국경 출입과 관련된 이 구멍이 하나 뚫린 게 지금 러시아에 엄청난 피해를 주고 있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군 정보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실 생각지 못했던 여러 가지 전술들을 지금 이 러시아 영내에서 펼치고 있어요. 뭐 지금은 이제 많이 볼 수 없지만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지하는 러시아 인사들을 암살한다던가 아니면 지금과 같이 드론을 이용한 공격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어쩌면 이제 우리로 치면 약간 대기업 같은 느낌이죠. 뭔가 이 어, 새로운 아이디어로 전쟁을 풀어나가는 데는 한계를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막대한 피해를 입은 다음에 변화를 하죠. 반면에 이제 우크라이나군, 특히 이제 우크라이나군 정복 같은 경우에는 아, 정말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낼 수 있지? 할 정도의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로 계속 러시아를 괴롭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소형 드론도 사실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 특히 이제 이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세를 잘 보면 소형 드론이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군 기지에서 출발해서 직접적으로 목표물을 때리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 매복해 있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작동 중인 드론들이 풀숲이나 이런데 조용히 착륙해 있다가 갑자기 떠서 공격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세계 여러 나라 군대의 드론 전술을 만드는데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미래전, 어차피 이제 드론이 중요해지고 있지만 그런 드론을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대한 것들은 사실상 지금 우크라이나가 전 세계를 주도하고 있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양측 다 이제 제이 차 평화 협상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번 대규모 드론 공격이 어, 발생을 했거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 러시아가 받는 충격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이 차 협상도 어, 포로 교환 정도로 사실상 이제 결렬됐다라고 보여지는데, 어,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의 전술을 잘 보면 러시아에 어, 심대한 피해를 줘서 평화협상에서 우크라이나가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추후에도 이제 평화협상이 이루어지겠지만 우크라이나는 계속적으로 러시아의 어, 예를 들어서 반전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대규모 공격들을 계속 실행할 것 같고, 굉장히 이제 비대칭적인 방법을 많이 쓸 것 같아요. 지금 어차피 이제 군사력이나 무기 측면에서는 러시아가 우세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우크라이나는 비대칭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서는 러시아에 큰 타격을 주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향후에도 이런 비대칭적 공격들이 주류를 이룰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그 러시아군의 핵심 자산만 쪽집게식으로 골라서 때렸다는 점에서 외신에서 이제 그렇게 평가를 하는 것 같고, 어, 전쟁의 규칙이 바뀌었다라고도 볼 수 있죠. 어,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우크라이나군의 드론 공격들은 보통 다 우크라이나에서 출발한 드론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일종의 이제 트로이의 목마처럼 이 컨테이너에 숨겨서 러시아 중요 군사기지 인근에 이런 컨테이너들 배치한 다음에 같은 시간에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해서 러시아군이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최소화시켰다라는 것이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이번 공격은 인공지능 드론에 의한 공격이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군이 이 러시아 군의 이 전략 폭격기를 공격하기 전에 뭐 각종 뭐 위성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에 떠도는 어 러시아에 보면 이제 항공박물관들이 있는데, 사실 그 항공박물관에 있는 몇몇 비행기들, 이 폭격기들 같은 경우 현재도 전략 폭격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가지고 드론에다가 인공지능 학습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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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격기만 골라서 쪽집게식으로 타격이 가능했던 겁니다. 향후에 이제 지금 이제 우리나라도 인공지능과 연관된 여러 무기 체계들을 만들고 있는데, 이번 사례가 굉장히 이제 좋은 예가 될 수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인공지능 관련돼서 지금 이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게 인공지능 on device 반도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나라도 지금 여러 기업들이 이제 공동으로 K on device 뭐 반도체라는 걸 지금 하려고 하는데, 향후 전쟁에서는 인공지능이 적용된 무기들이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우리도 지금 이제 뭐 K on device 반도체라든지 그다음에 소프트웨어적으로 인공지능을 어떻게 육성을 할 것이냐, 그리고 학습을 어떻게 시킬 것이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다라고 좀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어, 마침 녹화한 날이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선 날인데, 어, 지금 이제 뭐 새 정부의 많은 뭐 기대도 있지만 사실 이제 처해 있는 현실이 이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특히 이제 외교 안보적으로 우리가 다뤘지만 이제 주한미군 뭐 일부 병력의 철수라든가 방위 분담금 압박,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제 미국은 이제 노골적으로 한국에 대해서 이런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중국과 좀 친하게 지내지 말아라, 이런 요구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중국은 어떻게 보면 우리 가까운 곳에 있는 나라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뭐 물론 이제 굳건한 한미 동맹이 중요하긴 하지만 미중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감을 갖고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 새 정부가 겪어야 될 어려움이 상당히 많은 걸로 보여지고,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려면 사실 뭐 많은 국민들의 지지와 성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새 정부가 출범하면 보통 허니문 기간이 있잖아요. 한 육 개월 정도 이제 허니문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 향후 오 년간의 미래 안보를 이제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왔다. 그래서 이제 뭐 정파와 상관없이 새 정부의 이런 외교 안보 정책을 좀 유심히 봐야 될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